자, 이제 1부에 이어서 2부에서는 1인 조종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Gimbal은 아까 gimbal하고 동일한 gimbal이고요. 다음에 이제 1인 조종 시스템은 최소 8채널 이상의 이제 조종기가 필요한데, 국내 같은 경우는 이제 오로라 9, 그다음에 이제 그 성지 MZ24, 그리고 DX9, DX18, 그다음에 이제 후타바의 그 <clears throat> T8FG나 이제 14SG 정도면은 그 3축 gimbal을 1인 조종 시스템으로 충분히 운영이 가능합니다. 보통 이제 뭐 일반적으로 이제 manual at lock mode, 예, 보통 이제 뭐 이쪽에 course lock, 예, home lock 돼 있죠. 다음에 이제 going home, 네네, 이렇게 이제 설정을 많이 해놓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쪽에는 마찬가지로 이제 command 채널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gimbal에 아까 말씀드렸던 profile 1, profile 2, 그다음에 이제 그 gyro calibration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그 채널은 보통 이제 aux 채널의 8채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aux 6, 7, aux 1, 2, 3, 그러니까 이제 6번, 7번, 8번 채널에다가 이제 세팅을 많이 합니다. 그거는 이제 조종기 매뉴얼을 보시고 이제 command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 다음에 이제 pan하고 tilt의 제어는 보통 이제 그 8채널 이상 조종기들은 보시면은 이쪽에 그 sub trim이 있습니다. trim을 이제 이렇게 키를 할당을 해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일단 장착된 상태에서 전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calibration이 됐죠. 그러면은 이제 이쪽 채널은 보통 이제 관념적으로 tilt 채널을 많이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예, 올리고 내리고, 예, 됐죠. 다음에 이제 이쪽 반대쪽 채널 같은 경우는 이제 pan 채널을 설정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네, pan 채널 설정이 됐죠. 자, 네. 그럼 이제 됐고, 아까 그 2인 조종 시스템하고 똑같이, 다음에 이제 키를 치면은, 예, 이제 lock mode가 되고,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돌리면은, 예, 자이로 이제 calibration mode가 되죠. 이제 손으로 잡아주고, 예, 이제 센터를 잡았죠. 잡고 나면은 다시 올리고 올리고, 자, profile 1으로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gimbal이 이제 자세를 잡았고, 자, profile 1은 똑같이 pan mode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자, pan을 돌렸으면은, 예, 천천히 쫓아가죠. gimbal이 다시 반대쪽으로 돌려도 gimbal이 쫓아가고, 예, 이 상태에서 roll이나 tilt가 움직이더라도 이제 기체는 완벽하게 수평을, 예, 잡고 있죠. tilt 쪽으로 기울어도, 예, 이제 그 기체가, 예, 수평을 완전하게 잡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제 pan mode가 이제 follow mode 중에서, 네네, follow mode 비행 중에도 toggle을 갖다가 쳤을 경우에는 이제 lock mode로 바뀝니다. 예, 이제 기체를 끝까지 돌려도, 예, gimbal은 항상 정면을 보고 있죠. 네.
예, 그리고 다시 profile 1으로 돌리면은 다시 follow 모드로, 예, 이제 기체로 천천히 쫓아가는, 예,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행 중에 이제 이 키를 가지고 이제 tilt를 준다든가, 네, tilt를 주고 tilt up, 예, 그 상태에서도 또 마찬가지로 이제 pan이나, 네네, 네, 같이 이제 복합적인 뭐 이런 기동들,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다 가능하겠죠. pan을 돌리고, 네, 네. Gimbal의 댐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일반적으로 Smart3 gimbal은 hard damper가 이제 기본 장착이 돼서 나옵니다. 기본 장착이 돼서 나오는데, 이 소형화된 기체들 800mm 이하의 기체 같은 경우는 이제 회전수가 높기 때문에 고주파 진동이 좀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고주파 진동이 들어오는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보시면은 이제 비행 중에, 이제 이게 저기 jello 현상이라고 합니다. 영상이 이렇게 이제 좀 이렇게 아지랭이 피듯이 이렇게 이제 영상이 이제 좀 찌그러지는 현상들이 생기는데, 이 전형적인 고주파의 영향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모터 RPM 높은 기체들, 또 소형화된 기체들이 이제 좀 이 증상이 심한데요. 보통 이거를 이제 soft damper를 바꾸시는 것보다는 보통 이제 이 고주파를 잡아주는 이중 댐퍼를 이렇게 달아주시는 게 훨씬 더 이제 효과적이고요. 예, 보시면은 밑에 gimbal은 이제 중력의 방향으로 댐퍼가 압력을 받는 방식이고, 위쪽은 늘어나는 방식입니다. 이거는 이제 positive, 이걸 negative라고 그러는데, 이 두 개를 실질적으로 보면 영상이 이렇게 많이 흔들릴 것 같은데, 비행 중에는 jello 현상들하고, 그다음에 이제 고속 전진 비행을 할 때 영상이 터는 증상들이 좀 많이 완화가 됩니다. 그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자, 이제 보셨다시피 이 댐퍼가 이제 하는 역할이 이제 이만큼 중요하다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이 댐퍼는 이제 그 기체에 따라서 쓰는 댐퍼 종류가 다 틀리기 때문에 그 사용하고자 하시는 그 기체에 맞는 그 이중 댐퍼를 이제 달아주시는 게 여러모로 이제 그 비행에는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요거는 지금 이제 타로 기체로 이제 테스트한 영상인데, 이거는 이제 무편집 상태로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